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양평역 일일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양평읍 강상면에 있는 어, 세월리라는 곳에 좀 나와 있습니다. 이 세월리는 어, 세월초등학교가 혁신초등학교로 좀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또 전원주택들도 많이 있고요. 어, 또 오늘의 주택은 좀 저예산으로 전원생활을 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주택이 되겠고요. 어, 도로와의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평지성의 주택이고요. 이억대 전원주택인데, 어, 토지 면적은 알땅 칠십 평, 네, 도로 지분 없는 도로는 다 국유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건축 면적은 이십칠 평 정도 됩니다. 이 층 주택으로, 어, 남향의 주택이고요. 계획관리 지역 위에, 어, 이천십오 년도에 구월에 준공된 그런, 어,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주택의 주변에 뭐 도보권으로 한 이백 미터 거리에, 어, 용담천이라는, 어, 시냇물이 흐르는 하천이 있어서 또 여름철에 물놀이 하시기에도 상당히 좋고, 또 남한강 산책로도 걸어서 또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버스 정류장도 한 백 미터 정도만 걸어가시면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주택의 외관이 지금 보이고 있죠. 네, 주택의 외관이 있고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된 주택이고, 주택의 진입로부터 해서 조금 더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데가 이제 저희 뭐 요 세월리 요쪽 마을 안쪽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도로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한 백 미터 정도만 걸어가시면, 어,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초등학교도 한 사백 미터 정도, 네, 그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평지성의 주택이고, 이런, 어, 지금 보시는 이 도로는 다 국유지 도로라 도로 지분 없이도 다 이용할 수가 있고, 저희 주택은 양쪽에 주택 앞쪽과 뒤쪽으로 이렇게, 어, 도로가 있어서 그 주택의, 어, 저기 모서리 부분, 우리 도로가 만나는 저 앞쪽으로 도로가 만나는 그런 모서리 부분에, 아, 정말 알땅 칠십 평으로 자리하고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도로와의 접근성이 워낙 좋은 주택이고요. 또, 어, 저예산으로 좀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에 이제 주차를 하시면 되는 공간이고요. 제가 주택, 어, 뒷부분으로 좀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시면은 주택 뒤쪽도 이렇게 저희 주-, 집으로 진입할 수 있는 이런 도로가 있고요. 저 주택의 외관 부분, 네, 십 미터 사이딩으로 좀 마감을 하셨고요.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좀 마감하신 그런 주택입니다. 외관 부분 굉장히 깔끔하고요. 네, 십오 년도 준공된 주택이라 그것도 뭐 최근에 좀 색칠을 하셨는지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주택의 후면부 쪽도 이제 도로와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 저희 주택의 여기 이제 휴식 공간을 취하는, 네, 데크 부분 쪽인데요. 이쪽에도 이렇게 담장으로, 네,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주택의 경계가, 어, 이렇게 방부목으로 경계를 높게 쳐서 프라이버시를 좀, 프라이버시를 침해하지 않도록, 네, 설치를 잘 해 놓으셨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 주택 한 바퀴를 좀 둘러봤습니다. 아, 주택의 외부를 좀 둘러봤고요. 저희 주택 출입구 쪽입니다. 여기가 계단을 통해서 차량을 이쪽에 주차하시고, 예, 출입구를 통해서 저희 주택 진입로 들어가시면 되고, 좌측에 이렇게, 네, 대나무를 좀, 네, 예쁘게 좀 심어 놓으셨습니다. 저희 주택 계단을 통해서 제가 위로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주택 출입구 우측을 먼저 좀 가볼 건데요. 우측을 이렇게 가시면, 어, 야외 휴게 공간이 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데크로 굉장히 넓게 설치를 하셨고요. 아담한 면적 내에서도 되게 좀 알뜰하게, 아, 공간을 좀 활용해서 쓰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가족분들하고 또 여유롭게 좀 휴식을 취하시기도 하고 또 바베큐 파티도 하시는 그런 공간으로, 네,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이, 네, 공간 굉장히 넉넉합니다. 네, 넓고 또 이쪽 부분이 저희 그 부엌, 예, 부엌에서 출입할 수 있도록 이 출입구가 별도로 이렇게 마련이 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주택 외부 설명 좀 마치고 안으로 좀 들어가서, 네, 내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좀 들어왔습니다. 이 전실 공간 좌측에 이렇게 신발장 세 칸 있고요. 아, 전실 공간 조금 아담한 사이즈로, 네, 설계를 하셨고, 전실 공간 통과해서 좀 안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삼연동 중문을 통과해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어우, 정면에 그냥 사진을 좀 너무 많이 걸어 놓으셔, 걸어 놓으셨네요. 우측으로 가시면은 이제 거실하고 이제 주방 공간이 있고요. 네, 어, 거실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실내 면적 이십칠 평이고요. 방 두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 다락방이 좀 서비스 면적으로, 예, 다락방 면적이 있습니다. 지금 어, 거실 공간 저쪽에 이제 남향의 주택에 햇살이 지금 잘 들어오고 있고요. 창을, 예, 환기창 저쪽에 설치 잘 해 놓으셨습니다. 거실 공간 여기 이제 반대쪽 보시면은 이제 좌측에 이렇게 세탁실이 안쪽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예전에는 이쪽을 이제, 어, 확장하시기 전에는 주방 공간으로 쓰셨던 공간인데, 이 부분을, 어, 이쪽으로 이제 주방 공간을 이쪽으로 확장을 하셔가지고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면, 어, 세탁기, 아니 냉장고 지금 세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굉장히 넓은 주방 공간입니다. 디귿자형의, 어, 상부장하고 하부장 설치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아까 제가 밖에서 말씀드렸던, 어, 밖에서 출입할 수 있게끔 이렇게, 예, 출입문이 만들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분들하고 뭐 야외에서 좀 파티하시고 하실 때 이쪽에서 바로 이동하실 수 있도록 동선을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요. 싱크대 상태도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좀, 어, 살림이 좀 많은, 많아서 좀 어선해 보일 수도 있는데 또 그 부분은 조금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주방 공간 굉장히 넉넉한 그런 공간입니다. 네, 층고감도 상당히 좋고요. 어, 거실도 보시면 이렇게 박공 형태의 천장이라, 어, 굉장히 답답하지 않고 상당히 개방감 있는 그런 느낌의 거실 공간입니다.
네, 거실을 통과해서 출입구에서 들어오시면 이제 좌측 부분, 네, 좌측 부분으로 오시면, 어, 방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마스터룸, 네, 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아, 한, 이 주택을 지으시고 한 십여 년 정도 이 주택에서, 어, 거주를 하셨는데 살림이 좀 많아 가지고요. <laughs> 지금 붙박이장도 설치돼 있고 남쪽 남향 방향으로 이렇게 창이 설치가 돼 있는데 커튼으로 좀 가려진 상태고요. 어, 사실, 어, 짐이 원, 상당히 많습니다. 좀 이해해서 좀 봐주십시오. 네. 어, 방 사이즈는 한 네 평 정도, 정도 돼 보입니다. 그렇게 많이 좁은 방은 아닌데요. 그 정도 돼 보이고, 이쪽에 방 안쪽에 이렇게, 아, 욕실이 별도로 또 좀 마련이 돼 있습니다. 방 안쪽에 욕실이 있고요. 그래서 방 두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주택이고요. 어, 안방 마스터룸에서 나오시면, 음, 이제 반대쪽, 예, 반대쪽 방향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아마 아드님이 쓰는 방 같은데요. 지금 좀 아담한 방입니다. 한 세 평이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점 오 평에서 세 평 미만 정도의 방이고요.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은 그런 방입니다. 침대 들어오고 책상 놓고 조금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네, 그 정도 공간의 두 번째 방이었고요. 지금 이제 공용 욕실, 예, 두 번째 방에서 나오시면 공용 욕실 있습니다. 공용 욕실 공간 안쪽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네, 샤워 부스까지 설치되어 있는 환기창도 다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는 공용 욕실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일 층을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층으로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이 층 공간도 좀 짐이 좀 많습니다, 여러분. 네, 이해해서 좀 봐주시고요. 뭐 다락방 개념으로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은 층고감은 상당히 좋고요. 네, 뭐 제가 서서 찍어도 아무 무리 없을 정도의 높이고 저보다도 훨씬 더 높은 그런 공간의 이 층 다락방 공간입니다. 이쪽에도 옷들이 굉장히 좀 많으시고요. 지금 뭐 공간 굉장히 넉넉합니다. 이쪽에 뭐 환기창까지 설치가 다 잘 돼 있고요. 남향의 주택이라 햇살은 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층 다락방까지 여러분께 좀, 음, 소개를 시켜 드렸고요. 어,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여러분께, 어, 강상면 세월리에 있는, 어, 오늘의 주택을 좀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저희 예산으로, 어, 전원주택 생활을 좀 시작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리는 주택이 되겠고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양평역 일일사 부동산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 좋은, 어, 물건을 가지고 여러분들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겨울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